전형은 전형 요소의 조합이에요. 전형은 전형 요소의 조합입니다. 그러니까 전형 요소라는 말이 또 나왔죠. 그러니까 전형 요소라는 것이 있는데 그 전형 요소를 조합하는 것이 제가 그러니까 저랑 같이 설명회를 좀 많이 하셨던 분이나 뭐 이렇게 입금을 좀 들으셨거나 그러셨던 분들은 뭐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단어를 선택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결합이란 단어를 쓰지 않고요. 조합이란 단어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조합이란 단어를 썼다는 건 이렇게 조직해서 합쳐놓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형 요소가 여러 개가 있을 때 그것들을 이렇게 여기서 하나 갖고 오고 여기서 하나 갖고 와서 조합을 한다. 그러면 이 조합을 하면 뭐가 필요하냐? 반영 비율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A와 B 전형 요소를 합쳤는데 이걸 그냥 합쳐놓는 거는 결합이죠. 그냥 결합이어서 화학적 결합을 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이걸 갖고 조합을 했으니까 이것이 얘가 몇 퍼센트가 되고 얘가 몇 퍼센트가 될지를 따로 나눠 놓는 겁니다. 그런 거를 바로 반영 비율이라고 그래요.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에서 어떤 조합에서 특정한 전형 요소의 반영 비율이 높으면 위주라는 단어를 씁니다. 위주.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전형 요소의 반영 비율이 높을 때, 그 높을 때를 우리가 위주라는 단어를 쓴다. 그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이라는 게 있고 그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이 많은, 그러니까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이 높은 거 중심으로 위주라는 단어를 쓴다. 그러니까 이 왜 제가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설명을 하냐면 논술 위주 전형인데 그 논술 위주 전형이 논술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논술 위주 전형이라고 해서 논술만 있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도 있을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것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도 잘 생각을 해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논술 위주 전형은 논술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전형 요소도 같이 있다. 같이 있는데 그 같이 있는 것 중에서 논술이 50%가 넘는다. 그럼 우리는 그걸 논술 위주 전형이라고 한다. 마찬가지로 학생부 위주 전형에도 학생부라는 전형 요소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학생부 말고 다른 전형 요소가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갈 수 있는데 학생부라는 것의 전형 요소가 굉장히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고 한다면 그걸 우리는 학생부 위주 전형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개념을 이해하시는 게, 이렇게 이해하시고 나면 나중에 수시 모집 요강이나 정시 모집 요강이나 특히 전형 계획안 같은 게 나왔을 때 굉장히 잘 이해를 하실 수 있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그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돼서 이 학생부 위주 전형, 실적 실기 위주 전형, 논술 위주 전형, 수능 위주 전형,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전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학생부 위주 전형 안에는 학생부 교과 위주 전형하고 학생부 종합 전형, 이렇게 두 가지가 다시 나뉘어지기 때문에 총 5가지 전형이 있는 거죠. 그 5가지 전형이 있는 거라서 그 부분을 생각을 해두시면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됐으면 전형 요소는, 그럼 전형 요소, 너 전형 요소를 굉장히 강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전형 요소는 몇 가지가 있어? 이렇게 이제 물어봤을 때 그 전형 요소는 몇 가지가 있어? 라고 물어봤을 때 전형 요소는 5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과라는 게 있고 활동, 서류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활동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논술이라는 게 있고 실기가 있고 수능이 있고 이렇게 5가지의 전형 요소가 있는 겁니다. 5가지의 전형 요소. 그 5가지의 전형 요소가 있는데 그 5가지의 전형 요소를 조합을 하는 거, 그 조합을 하는 거를 우리는 전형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대학이 교과 70%에 활동 30%를 했어요. 다시요. 교과 70%에 활동 30%. 물론 활동이라고 나오지 않죠. 서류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교과 70%에 서류 30%. 그럼 무슨 전형입니까? 학생부 위주 전형이면서 교과라는 전형 요소가 중심을 이루고 있죠. 교과 70에 서류 30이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걸 뭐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과 70%에 서류 30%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무슨 전형이라고 부르냐 이거예요. 종합전형이라고 부릅니까? 아니죠. 종합전형이라고 부르지 않죠. 교과라는 전형 요소가 높잖아요. 70%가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걸 교과 전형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대학이 서류 70에 교과 30 이렇게 쓴다. 그러면 서류가 70이잖아요. 서류라는 전형 요소가 70이고 교과는 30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서류 중심 전형이잖아요. 그 서류 중심 전형이라는데 그 서류 중심이 서류가 뭐예요? 학생부잖아, 학생부. 그러니까 학생부 중심 전형인데 그건 당연히 활동을 보는 거니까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 전형. 되시죠? 학생부 종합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형 요소라는 거는 그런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이게 포인트예요. 지금 나는 1학년 올라갈 건데, 2학년 올라갈 건데, 3학년 올라갈 건데, 졸업했는데, 졸업하고 난 다음, 그럼 졸업한 2022학년도와 2023학년도, 3학년 올라가는 2023학년도에 차이가 굉장히 많은가, 적은가, 뭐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는데, 그 차이가 많고 적음은 전형 요소의 변화가 없다면 그건 곧 입시의 변화가 없는 거예요.
전형 요소의 변화가 없으면 입시의 변화가 없는 거다. 즉 예를 들어서 이 5가지의 전형 요소 중에서, 자, 예를 들어 수능이 절대평가, 전 영역 절대평가로 바뀐다. 수능이 전 영역 절대평가로 바뀐다고 하면, 그쵸? 예, 수능이 전 영역 절대평가로 바뀐다고 하면 여기서 수능이라는 전형 요소가 없어지는 거예요, 사실상. 또는 수능이라는 전형 요소가 굉장히 큰 폭의 변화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전형 요소가 5개였다가 수능이라는 전형 요소가 사라지면서 4개로 줄어드는 거예요. 4개로 줄어드는 거여서 그 4개로 줄어들게 되면 입시의 변화가 굉장히 큰 거죠. 근데 그렇지 않고 이 5개의 전형 요소로 그냥 간다라고 하면 사실상 입시의 변화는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단언할 수 있냐면 이 전형 요소를 5개를 쓴다는 사실은 똑같고 어차피 똑같은 한 해에도, 그러니까 2023학년도에도 학교별로 저 전형 요소를 조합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저 전형 요소 중에 어떤 게 더 중심을 이루느냐를 갖고 입시가 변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입시는 저 5개의 전형 요소를 중에서 가장 우수한 전형 요소를 가지고 내가 대학에 지원한다라는 거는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전에 강조했던 대로 수능이 만약 변화했다. 절대평가로 바뀌었다. 만약에 그랬다. 그러면 4개의 전형 요소로 줄어드는 거니까 이건 입시의 변화가 있는 거예요. 논술이 폐지됐다. 그러면 4개의 전형 요소밖에 안 남는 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큰 변화고 입시의 변화가 있다고 할 수 있다는 거죠. 반면에 그렇지 않으면 이건 입시의 변화가 있다라고 말하기 어렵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이해하시고 그걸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면 나중에 전형 설명을 들을 때, 아, 이 대학은 이 전형이 있는데 이 전형을 조심해야 돼요. 뭐 이런 설명을 들을 때 그 전형을 왜 조심해야 되지? 아, 전형 요소에 어떤 부분이 있는데 그 전형 요소가 변하니까 또는 변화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는구나. 예를 들어서 2024학년도부터 여기에 있는 서류라는 전형 요소의 변화가 있잖아요. 서류라는 전형 요소의 변화가 있어. 2024학년도부터. 즉 수상 경력이 넘어가지 않고 대학에, 그리고 독서도 넘어가지 않아. 그러면 이거는 서류라는 전형 요소에 변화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형의 설명을 들을 때, 아, 이거는 이런 학생부 종합 전형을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 왜 조심해야 되느냐? 그 막연하게 그걸 알고 있으면 불안하고, 그 불안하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다급하고, 그 다급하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다급하면 뻔히 할 수 있는 것도 못하게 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피하려고 지금 여기서처럼 이런 것들을 자꾸 들어서 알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을 잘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거.
이게 뭐냐? 이런 게 전형계획안하고 수시 모집 요강에 있는 거예요. 전형계획안이랑 수시 모집 요강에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게. 제가 그냥 전형 요소라는 말을 그냥 막 쓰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보면 전형 요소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여기도 있잖아요. 전형 요소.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 및 동점자 처리 기준. 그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 이렇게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거는 대학에서 발표하는 자료가 되게 중요해요. 대학에서 발표하는 자료가 <laughs> 네, 처음 듣는 척 그런 거 되게 좋아요. <laughs> 자, 그 대학에서 발표하는 자료가 정말 중요한데 그 대학에서 발표하는 자료가 요런 식으로 나와요. 이게 대학마다 다 똑같지도 않고요. 대학마다 다 다른 양식으로 나오는데 어쨌거나 그 대학마다 나오는 자료가 있는데 이 자료에 보면 여기 다 있잖아요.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 심지어 동점자 처리 기준도 다 적혀 있어요. 이거 찾으면 다 돼요. 찾으면 다 있는 거예요. 대학에서 발표하는 자료는 1번 수시 모집 요강, 2번 정시 모집 요강, 3번 전형 계획안, 4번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 5번 학종 안내서 또는 학종 가이드, 6번 논술 가이드, 이렇게 6종류가 있답니다. 거의 대부분의 대학들이 6종류를 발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3학년 올라가시거나 2학년 올라가시거나 1학년 올라가시는 분들의 머릿속에 있으신 대학들 있잖아요. 예, 머릿속에 있으신 대학들. 그 머릿속에 있으신 대학들은 대부분 다 이걸 발표합니다. 4번까지는 무조건 발표합니다. 1번 뭐라 했죠? 수시 모집 요강, 2번 정시 모집 요강, 3번 전형 계획안, 4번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 그 다음 여기까지는 모든 대학이 다 발표합니다. 모든 대학이 다 발표하고, 그리고 많은 대학들이 학종 가이드, 학종 안내 가이드, 학종 안내서, 학종 가이드북 이런 것들을 냅니다. 그리고 논술 가이드북도 냅니다. 그러니까 논술 가이드북도 내고, 그 다음 또 하나 몇몇 대학들은 학과 가이드북, 즉 학과 안내서. 제가 요게 대학교 입학처라는 곳에 가면, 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가면 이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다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운받아서 읽으시면 아주 좋은 공부가 됩니다. 그것들을 다운받아서 읽으시면 아주 좋은 공부가 되는데, 자, 2학년, 그러니까 3학년 올라가시는 분들부터 설명드리면 3학년 올라가시는 분들은 2023학년도잖아요. 그 2023학년도. 그래서 2023학년도가 그 2023학년도와 관련해서 전형 계획안이라는 게 2021년 5월에 발표가 됐어요. 각 대학별로. 그러니까 2023학년도 전형 계획안이 2021년 5월 달에 각 대학 입학처에 다 공지가 됐다고요. 따라서 지금은 수시 모집요강이나 정시 모집요강이 아직 안 나올 때니까 고3 올라가신 학부모님들은 원하는 대학이 있고 그 대학의 어떤 내용들을 알아보고 싶다. 그러면 전형에 대한 내용들을 알아보고 싶다. 그러면 전형 계획안을 다운받아서 보시면 돼요. 되셨죠? 그 다음 2학년 올라가신 학부모님들은 올해 2022년 5월에 2024 전형 계획안이 나올 거예요. 2024 전형 계획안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 2024 전형 계획안을 올해 5월 달에, 5월 달에 확인하시면 돼요. 2025학년도 전형 계획안은 내년 2023년 5월에 나올 거예요. 5월. 2023년 5월에 나올 거예요. 3월에도 발표가 있는데 그 3월에 있는 발표는 그냥 다 뭉뚱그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대학별 전형 계획안이 나오는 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2025학년도 전형 계획안은 내년 5월. 그럼 2026학년도 전형 계획, 아, 중3이다. 그럼 2026학년도 전형 계획안은 언제 나올까요? 2026학년도 전형 계획안은 2024년 5월에 나와요. 그러니까 모든 아이들은 2학년, 고등학교 2학년 5월 달에 가면은 전형 계획안이라는 걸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 전형 계획안이라는 걸 다운받아서, 아, 내가 어떻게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은, 내가 대학 갈 때는 어떻게 뽑겠구나. 이런 거를 하시면 돼요. 되셨죠? 그래서 전형 계획안, 그 다음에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는 3월 말에 나와요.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는 3월 말에 나옵니다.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 나오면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 볼 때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할 거예요. 입금해서. <laughs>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 나오면 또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는 어떻게 보지? 이렇게 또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그때 가서 또 다운 받아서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그때 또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 수시 모집 요강은 역시 5월, 수시 모집 요강은 5월, 정시 모집 요강은 9월, 정시 모집 요강은 9월. 그러면 전형 계획안은 아까 전형 계획안 얘기했죠. 전형 계획안은 수시 정시가 합쳐져 있어요. 합쳐져 있고 어떤 대학은 자세하지 않게 그냥 이렇게 짧게 나오고 어떤 대학은 좀 자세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수시 모집 요강하고 정시 모집 요강은 이렇게 쪼개져 있을 뿐만 아니라 모든 대학이 이걸 굉장히 자세하게 내요. 그래서 수시 모집 요강하고 정시 모집 요강은 5월하고 9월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종 안내 가이드북이나 뭐 논술 가이드북, 학과 안내서 이런 것들은 보통 대학들이 6월과 7월 정도, 6월과 7월 정도에 발간을 합니다. 6월과 7월 정도에 발간을 하기 때문에 그거 나오면 또 제가 누굽니까? 다 이렇게 어떻게 읽는다. 그리고 뭘 중심으로 봐야 된다. 다 말씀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를 알아두시기만 하면 돼요. 요게 어디 있다고요? 요런 표가 어디 있다고? 예, 요런 표가 전형계획안이나 수시 모집 요강이나 정시 모집 요강에 요렇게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렇게 빨간 네모 제가 쳤네요. 빨간 네모 보면 학생부 교과 80%, 서류 20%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면 뭐 위주 전형입니까? 여기는 교과 전형이죠. 교과 전형. 네, 교과 전형에서 학생부 교과를 80% 그리고 서류 20% 이렇게 본다. 그럼 이 서류라는 거는 그럼 2023학년도까지는 자기소개서가 포함될 수 있고 학생부가 당연히 들어갈 거고, 2024학년도부터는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니까 학생부만 들어갈 거고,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요 비율에 따라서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정성평가라는 말 들어보셨죠? 네, 정성평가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 정성평가, 특히 이제 서류 같은 거는 정성평가를 하는데, 정성평가를 점수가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안 돼요. 정성평가가 점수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정성평가도 점수를 매겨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요 대학의 전형 총점이 1000점이다. 요 대학의 전형 총점이 1000점이다. 그러면 이 1000점의 전형 총점이 있는데 80%니까 교과는 800점, 그 다음에 서류는 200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셨죠? 네, 교과는 800점, 서류는 200점. 정성평가라고 점수가 없는 게 아닙니다. 점수가 있어요. 점수가 있고 그 점수를 이제 수치화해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 이 대학이 전형 총점이 1000점이다. 그러면 800점 플러스 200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야, 그럼 교과가 800점이니까 점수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서류는 200점밖에 안 되네? 그럼 교과가 더 절대적이지 않나? 근데 우리가 이 전형에 지원할 때 교과라는 게 전년도 결과가 있고, 그러면 그 교과라는 그 범위가 굉장히 좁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800점이긴 하지만 그 교과로 줄을 서게 되면 이 교과 최고점하고 거기 지원한 교과의 최저점하고가 이게 폭이 좁을 수 있어요. 이 폭을 단순히 딱 뭐 이렇게 몇 점 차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이게 차이가 800점보다는 좀 좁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서류라는 거는 모든 아이들의 서류가 조금 다르고 정량화되기가 좀 어렵잖아요. 정량화되기가 어렵다 보니까 서류는 이거보다 조금 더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반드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조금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벌어지게 되면 교과가 80%라 할지라도 얘네는 여기 차이가 좁고 서류는 여기 차이가 길어서 넓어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서류가 훨씬 더 영향력이 클 수 있는 거죠. 자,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거를 들으시면서 아, 우리 애는 교과도 안 좋고 서류도 안 좋은데, 그러지 마시고 그러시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시라고 입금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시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이해를 하는 거라는 거니까 그 부분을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교과가 800이고 서류가 200이면 서류가 되게 조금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교과라는 놈은 여기서 지원을 할 때 아이들이 어쨌거나 그러니까 이제 가려져서 들어오기 때문에 지원 자체를 그렇게 크게 안 하기 때문에 여기가 차이가 이만큼 좁고 대신 서류는 이게 벌어지게 되면 결국 합불에 영향을 주는 건 이 서류가 합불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교과 위주 전형이 반드시 교과만으로 끝이 내느냐? 그렇지 않다. 교과 100인 경우에는 그 교과만으로 해결이 되지만 다른 전형 요소가 개입을 하게 되면 이건 좀 다른 성격의 요소다. 그래서 전형 요소 간 비율을 확인하는 거를 생각을 잘해야 된다. 그래서 전형 요소 간의 비율을 잘 따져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럼 어떻게 지원을 하라는 거냐? 지원을 할 때 그것들을 다 면밀히 우리가 검토하기 어렵죠. 하지만 넋놓고 있으면 안 된다고. 교과, 여기는 교과 전형이니까 교과만 좋으면 되겠지 하고 넋놓고 있어서는 안 된다. 그게 굉장히 다른 거예요. 지원을 할 때 이걸 알고 지원하는 거랑 모르고 지원하는 거랑 굉장히 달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생각을 해주실 필요가 있다.